천정 바라보고 누운 상태에서 시작할게요. 자, 마시는 호흡에 만세. 후 내쉬면서 턱 누르면서 정수리 말아서 앞으로 나란히 거쳐서 천천히 roll up해서 올라오실 거예요. 이때 발끝 flexion 만들면서 아랫배 끌어올리면서 강하게 수축할게요. 터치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골반 뒤로 말면서 천천히 roll down해서 내려가실 거예요. 자, 만세 마시고 후 roll up해서 복부 납작하게 누르면서 올라오면서 발끝 터치. 후 내쉬면서 골반 뒤로 말면서 천천히 roll down. 만세. 자, 마지막 마시고 척추뼈 마디마디 하나씩 들어주면서 발끝 터치 마시고 후 천천히 roll down해서 매트로 내려오실 거예요. 만세. 잘하셨어요. 복부 운동 가겠습니다. 머리 뒤로 깍지 끼고 두 무릎 세워서 골반 너비로 벌려주실 거예요. 자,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복부의 힘 이용해서 복부 등 뒤쪽으로 매트 쪽으로 누르면서 한쪽 다리씩 tabletop으로 올려주실 거예요. 자, 마시고 후 내쉬면서 턱 누르면서 상체 올라왔어요. 자, 후 내쉬면서 오른쪽 다리 쭉 뻗고 왼쪽 다리 가지고 와요. 마시고 구십 도 교차해서 반대쪽 둘 찌를게요. 속도 조금 빠르게 할게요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구십 도 거쳐서 천천히 내려오실 거예요. 마시고, 자, 바로 cross twist라고 복사근 쓰는 운동 갈 거예요. 상체 올라온 상태에서 자, 오른쪽 팔꿈치랑 왼쪽 무릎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오실 거예요. 이때 자, 구십 도 교차해서 반대쪽 후 마시고 하체는 고정이고요. 상체만 회전할게요. 마시고 넷, 자, 겨드랑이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다섯, 마시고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정면 봤다가 후 내려오실 거예요. 잘하셨어요. 자, 엉덩이 밑에다 손을 넣을 거예요. 손을 넣은 상태에서 두 다리 구십 도보다 조금 더 펴줄 거예요. 자, 코로 들이마시고 down and up 할게요. 복부 누르면서 매트 쪽으로 이때 고관절 넓어지면서 발 떨궈줄 거예요. And up 각도 유지하시고요.
Up, 셋, 마시고 넷, 허리 안 꺾이게 up, 복부 납작하게 누를게요. 마시고 여섯, up, 일곱, up, 여덟, 마시고 down and up, 마지막 up. 천천히 무릎 내 가슴 쪽으로 당겨서 한번 감싸 안아줄게요. 자, 무릎 살짝 길게 세워서 이렇게 매트에다가 발바닥 닿게 내려놓으실 거예요. 두 다리 골반 너비만큼 벌린 상태에서 자, 마시는 호흡에 만세. 후 내쉬면서 앞으로 나란히 거쳐서 천천히 roll up해서 올라오실게요. 자, 척추 위로 쭉 뽑고 자, 이렇게 명치 앞에다가 깍지를 끼우실게요. 명치 앞에다 깍지를 끼우고 자, 코로 들이마시고 롤 백. 자, 오른쪽 다리 들으면서 옆에 무릎과 같은 선상에 무릎 위치할게요. 천천히 놨다가 복부 납작하게 누르고 반대쪽 둘, 후, 다리 들어줄게요. 발끝 쭉 찌르고 자, 마시고 and roll up 하실 거예요. 자, 마시고 한 번 더 이번에 트위스트 갈게요. 후, 롤 백 하면서 이때 자, 왼쪽으로 트위스트 하면서 몸 회전할게요. 상체. 골반은 정면 바라보려고 노력하고요. 상체만 회전해요. 마시고 정면 봤다가 둘, 무릎 안쪽으로 안 모이게 마시고 셋, 넷, 비틀어요. 마시고 다섯, 후, 복사근 쓰면서 마시고 여섯, 옆구리 잘록하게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마시고 자, 이 상태에서 다리 하나씩 드는데 무릎 밑에다가 오금 쪽에다가 손깍지, 손가락 이렇게 끼워가지고요. 유지하실게요. 십 초 홀딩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자, 천천히 놓아주실 거예요. 마시고 roll up해서 돌아오실 거예요. 잘하셨어요. 자, 정면 본 상태에서 머메이드 갈게요. 양쪽 무릎을 같은 선상에 두시고요. 이때 좀 어려우시면 매트 끝에다가 맞춰주시면 돼요. 키 한번 커지는 느낌 가지고 이때 살짝 골반 쪽이 뜰 수가 있어요. 뒤로 뺀 다리에 있는 골반 쪽 위치가. 이때 후 내쉬면서 꾹 눌러보실 거예요. 천천히 살짝 들었다가 둘, 후, 골반 수평 맞출게요. 마시고 셋, 후, 옆구리 안 휘게 넷, 다섯, 누른 상태에서 팔 길어졌다가 마시고 옆으로 측굴해서 넘어가실 거예요.
팔 쭉 뽑고 엉덩이는 매트 쪽으로 꾹 눌러주실게요. 어깨는 끌어내리고, 자, 마시고 정면 봤다가 반대쪽으로 넘어가요. 이때 옆구리 대각선 사십오 도 방향으로 쭉 뽑는다는 느낌 가질 거예요. 손바닥 매트 살짝 밀어내면서 천천히 정면 돌아올게요. 자, 다리 바꾸실게요. 이번에 뒤로 뺀 다리 쪽 골반이 살짝 뜬 느낌이 나실 거예요. 여기 엉덩뼈가 마시고 후 내쉬면서 엉덩뼈를 꾹 매트 쪽으로 눌러줘요. 이때 옆구리가 심하게 휘지 않게 잘 세워주시고요. 자, 마시고 둘, 셋, 넷, 다섯. 마시고 팔 길어졌다가 반대쪽부터 내려가실 거예요. 팔 쭉 뽑고 엉덩이 꾹 눌러주면서 옆구리 스트레치. 자, 마시고 정면 봤다가 반대쪽으로 넘어가요. 벽과 벽 사이에 껴있다고 생각할게요. 후, 잘하셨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자, 무릎 꿇고 kneeling 자세 취할 거예요. 옆에서 봐드릴게요. 두 다리 골반 너비만큼 벌리고 뒤에 쪽 다리가 십일자로 예쁘게 쭉 뻗었는지 확인해 볼게요. 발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게 유의할게요. 정강이와 발등 매트 쪽으로 꾹 누른 상태에서 내 몸통 중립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면서 뒤로 기울이는 동작이에요. 자, 코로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앞쪽으로 이렇게 진이함치하면서 후 내쉬는 호흡에 기울이실 거예요. 천천히 up 왔다가 허벅지가 터지는 느낌이 나셔야 돼요. And 둘, 마시고 셋, 이때 고관절 펴고 엉덩이 꽉 조이고 복부랑 기립근 납작하게 만들게요. Up, 넷, 마시고 다섯, 오 초 갈게요. 오, 사, 삼, 이, 일. 천천히 up 올라오실 거예요. 잘하셨어요. 매트에 손 짚고 엎드릴게요. 이마 앞에 세배하는 자세 취한 상태에서 어깨 힘 풀고 엎드려 누우실 건데요. 두 다리 골반 너비만큼 벌리고 발끝 포인 만들게요. 자, 코로 들이마시고 양쪽 골반을 꾹 매트 쪽으로 동일한 힘으로 누르면서 오른쪽 다리 먼저 살짝 들어주실 거예요. 이때 내 발끝이 길어지는 느낌 가질게요. 천천히 내려놨다가 후 내쉬면서 반대쪽 다리 들어보실 거예요. 마시고 천천히 셋, 후. 다리 길어지면서 up하면서 엉덩이 살짝 조이고 마시고 넷, 자, 마시고 다섯, 골반 떼지 않게 꾹 눌러요. 갔다가 여섯, 다리 누가 아래에서 뽑는다는 느낌 가져요. 마시고 일곱, 여덟, 아홉, 어깨 힘 풀고, 자, 마지막 열. 자, 내려놓으시고요. 자, 이때 엉덩이 옆에 차렷 해볼게요. 자, 마시고 후 내쉬면서 두 다리 들어준과 동시에 따봉 만들면서 팔을 쭉 뻗으실 거예요. 음, 그 상태에서 상체 살짝 올라오실 거예요. 이때 십 초 가볼게요. 발끝 쭉 뽑고 손바닥 옆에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면서 어깨 끌어내리실게요. 이때 시선은 정면보다 조금 아래. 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마시고 후 천천히 내려오실게요. 자, 어깨 옆에 손 마시고 손바닥 지면 밀어내면서 정수리부터 말아서 천천히 올라오실게요. 스트레칭. 자, 엉덩이 뒤로 빼면서 무릎 앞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엉덩이 발 뒤꿈치에 터치. 에그롤 스트레칭 갈게요. 손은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두시면서 온몸에 힘을 풀게요. 자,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골반 위에 척추 하나씩 세우면서 롤업해서 올라오실게요.